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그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두렵지 않아요. 어, 여기 누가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었나? 우리 친구들도 두려운 때가 있어요? 어떤 때 두려워요? 어, 앞에 나가서 뭔가를 발표하려고 할 때 떨리고 두렵고 그런 적 있어요? 맞아요. 둘이 나가면 그나마 괜찮은데 혼자 나가서 뭘 해야 될 때 막 떨릴 때 있어요. 어떡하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오늘 성경에서 봤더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 성경에 나오는 인물 누군가도 두려워했고 떨었던 사람이 있대요. 과연 누굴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건데요. 오늘 말씀에 나와, 나오는 두렵고 떨고 무서워했던 사람은 바로 여호수아예요. 우리 지금 읽은 성경이 여호수아죠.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일까? 어느 시대에 있었던 사람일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종살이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출애굽 시켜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온 사람이 있어요. 맞아, 맞아. 동규에, 아니 동규래. 이동규가 대답을 했었어요. 아니 그, 그 동규 아니에요. 그 동규 대답 안 했어요. 여기 이동규가 대답했어요. 맞아요. 동규가 말한 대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켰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와서 아무것도 없는 광활한 광야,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어요. 그리고 모세의 나이가 백이십 살이 되었을 때 어떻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백이십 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늘나라로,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갔어요. 우리는 이거를 죽음이라고 말해요. 이렇게 모세가 백이십 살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다가 죽음을 맞이했어요. 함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때요? 슬펐어요. 우리 친구들도 할머니, 할아버지 계신 친구들도 있지만 돌아가신 친구들도 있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돌아가셨어요 하는 친구들, 어, 할머니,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우리 너무너무 슬퍼서 많이 울었던 것처럼 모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체 인도했던 모세가 죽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슬픔에 잠겼어요. 이제 이스라엘은 누가 인도하지? 누가 인도하지? 알고 봤더니 모세는 죽기 전에 여호수아라는 사람에게 안수해서 이제 네가 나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인도자가 될 거야. 지도자가 될 거야. 네가 여기에 총 리더가 될 거야. 라고 안수해주고 여호수아에게 그 자리를 물려주었어요. 여호수아는 어떻게 모세의 자리를 이어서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었을까? 사실은 여호수아는 모세가 출애굽할 때부터 모세 옆에 같이 있었어요. 같이 있으면서 모세가 했던 모든 일을 같이 겪고 옆에서 봤고 같이 기도했고 경험했어요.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낼 때도, 여리고 정탐하러 갈 때도 여호수아는 모세 옆에 있으면서 항상 모세가 하는 것, 하나님께서 모세가 어떠, 모세에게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를 다 보아왔어요. 그랬던 여호수아이기 때문에 요 모세 보여요? 뭐 하고 있어요? 손 들고 기도하고 있죠. 여호수아는 밑에서 뭐 하고 있냐면 전쟁하고 있었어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지고, 여호수아는 밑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자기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모든 일을 다 겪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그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리더가 되었어요. 하지만 모세가 죽었기 때문에 모세, 여호, 모세가 없는 것으로 인해서 여호수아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생겼어요. 내가 어떻게 이렇게 많은 이백오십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인도하지? 취약부 여기 다만 해도 한 백삼십 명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이백오십만 명이나 이렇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내가 인도하지? 모세, 우리 모세 선생님이 안 계시는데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 두려워요. 저 떨려요. 저 불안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모세 옆에 사십 년이나 같이 있으면서 모세를 도왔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두렵고 떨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도와달라고, 두렵다고, 떨린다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도 함께 할 것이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너를 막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다. 나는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며 결코 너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기도의 힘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어렵고 힘든 일 있을 때, 불안한 일 있을 때, 떨리는 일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렇게 응답해 주세요. 여기 유치부에서 지금 올라온 친구들, 지난주에는 이 층 유치부실에 엘리베이터 타고 딱 내리면 유치부실에 가면 선생님들이 어서 와 하고 예뻐해주고, 거기서 제일 큰 일곱 살, 다 여섯 살, 다섯 살, 네 살 다 밑, 내 밑에 있었는데 일주일 사이에 내 자리가 바뀌었어. 취학부로 간대. 거기는 엘리베이터도 없대. 계단을 이만큼 올라왔어요. 오늘 눈도 왔어요. 여기에 오면서 어, 취학부 가면 어떤 곳일까? 어떤 선생님들이 있을까? 누가 어, 어떤 언니 오빠들이 있을까? 형아들이 있을까? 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왔을 거예요. 또 일 학년 친구들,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아직 개학을 하지 않아서 반배정이 안 됐지만 우리 친구들도 기대하는 마음이 있고 학교를 옮겼거나 또 어디로 전학을 가야 되는 친구들은 그곳에 대한 기대와 두려움이 같이 공존할 거예요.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냐? 여호수아처럼 하나님 두려워요. 떨려요. 도와주세요. 제가 모세와 오랫동안 같이 있었음에도 저는 두렵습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건데, 네가 가는 곳마다 승리하게 할 건데, 네가 가는 곳마다 이기게 할 건데 조건이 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해. 율법책은 뭐예요? 맞아요. 성경책이에요. 이 성경책을 매일매일 읽어야 돼. 매일매일 읽고 암송해야 돼. 네 입에서 떠나게 하면 안 된대요. 우리 입술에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이 머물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돼 라고 말하고 있고요. 또 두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어, 매일매일 읽으라고 하시, 하시더니 내 입에 머물도록 읽으라고 하더니 주야, 주는 낮, 야는 밤. 밤낮으로 이것을 뭐하래요? 묵상하래요. 어, 이게 무슨 뜻이지? 이게 무슨 뜻이지? 무슨 뜻이지? 아, 거짓말하지 말라네. 내 이웃을 미워하지 말라네. 남의 것을 훔치지 말라네. 탐내지 말라네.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시네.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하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네. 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거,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거, 내 친구들과 잘 지내는 거, 아, 이런 것들을 그냥 내가 읽는 게 아니라 내 몸으로 다 지켜서 행하라고 말씀하시네. 여호수아는 어떻게 했을까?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다 지켰어요. 그리고 드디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을 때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 앞에 강이 있었어요. 이 강의 이름은 누가 요단강 했어요? 와, 예성이. 홍해 아니고? 맞아요. 이 강은 요단강이에요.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이 강이 사람 키보다 더 높아요. 어떻게 건널 수 있지? 배를 타고 건너요? 어떻게 건널 수 있지? 제트기를 타고 가요. 예. 우와, 우리 도원이가 제트기 타면 된대요. 어떻게 건널 수, 로봇을, 로봇을 만들어서 타고 가요. 잠수함을 타고 가요. 와, 우리 여러 가지 방법이 나왔어요. 근데 아쉽게도, 아쉽게도 이 당시에는 우리 친구들이 말한 그런 것들이 없었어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대로 다 행하면 내가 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제사장들 보고 저 요단강에 발을 내디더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뭐야, 물 위를 걸어가게 하실래나? 요단강 물에 발 넣었다가 휩쓸려가면 어떡하지? 와, 큰일 났다. 제사장들은 여호수아가 시키는 대로 하나님의 법궤를 들고 요단강 물에 발을 팍 담궜어요. 그랬더니 우와, 갈라졌어. 두 번째 발을 들였더니 더 갈라졌어. 세 번째 발을 열었더니 쫙 열렸어요. 홍해가 갈라져서 건넌 것처럼 사람들은 옆에는 이 물기둥이 하늘 높이 몇 미터나 되게 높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 요단강을 건널 수 있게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그곳을 나와서 봤더니 커다란 성이 이들을 가로막았어요. 이 성의 이름은 바로 여리고성. 와, 또 누가 여리고 얘기했어요? 맞아요. 여리고성이 있었어요. 여리고성은 어떻게 무너뜨리지? 망치를 부셔요. 또 나팔 불어서, 어, 우리 재빈이가 나팔을 불으랬대요. 맞아요. 유튜브에서 잘 보고 왔나 봐요. 하나님께서 여리고성도 마찬가지예요. 탱크나 우리가 어떤 가지고 있던 무기로 부셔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죽여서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여리고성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 첫째 날 한 바퀴, 둘째 날 한 바퀴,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마지막 일곱 전, 일곱째 날 일곱 바퀴를 돌고 와 하고 소리를 지르고 나팔을 불라고 했어요. 전쟁을 한 게 아니에요. 무기를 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것을 다 지켜 행했어요. 그랬더니 정말로 그 성이 무너졌어요. 여호수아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했더니 다 무찌르고 요단강도 건너고 여리고 아이 베델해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렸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봤더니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두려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러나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뜻대로 말씀하신 대로 행하며 이기게 해줄 거야 라는 말씀을 믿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됐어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도 말씀하세요. 우리도 말씀대로 행하라. 취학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해라. 그러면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제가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네, 우리가 앞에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어떤 일이 우리에게 올지 모르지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여호수아처럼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우리 앞에 있는 문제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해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 어떤 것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취학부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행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